주말 등장. 건전한 국뽕은 애국심 고취에 긍정적이지만 되도 않는 국뽕은 진짜 해악 그 자체잖아. 근데 세상에 우리나라를 국뽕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나라가 있다는데? 바로 박항서 감독님이 계신 베트남이야. 뭐 한국 여자는 베트남 남자를 좋아하고 한국은 베트남의 성장을 두려워하고 베트남 문화는 한국보다 뛰어나고 어쩌고 하는데, 사실 우리 인식 속에 베트남은 동남아 관광지나 베트남 전쟁 정도밖에 없잖아. 왜 일부 베트남 국민은 우리나라를 국뽕에 사용하는 걸까? 이건 일부 사람이 일본을 국뽕 요소로 사용하는 거랑 비슷한데? 일본은 역사적으로 묵은 앙금이 남아있고 지금은 많이 따라잡았지만 과거엔 넘기 힘들 정도로 격차가 심했다 보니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리나라가 발전한 데엔 일본의 영향도 컸거든. 그래서 일본과 관련된 국뽕 콘텐츠가 계속해서 나오는 거야. 베트남도 비슷한데 우선 베트남 전쟁에서 우리나라가 지원한 남베트남이 북베트남에게 패배하면서 별로 좋지 않은 감정으로 시작했어. 관계가 개선된 이후엔 우리 기업들이 베트남에 투자도 하고 공장도 많이 만들면서 경제 발전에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되고, 또 지금은 한류도 베트남으로 많이 전파되고 있지. 거기다 코로나 때의 여러 사건이라든지 국제관계에서 비롯된 복합적인 감정을 한국을 깎아내리는 영상으로 표출하고 있는 거야. 심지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베트남의 후손이니 뭐니 하는데 진짜 거울치료 제대로 된.